여러분, 저 면접 보러 가요. 오늘은 면접 준비로 아주 바쁜 하루가 될 예정이에요.
화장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주식 투자나 트레이딩에 관심이 많잖아요. 전 경영학과를 전공했고 동아리도 투자 관련 동아리를 활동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4학년 1학기에다가 곧 휴학을 앞두고 있어서 증권사 아니면 자산운용사 이 두 회사에 인턴을 하는 거를 최종 목표로 하고 있는데 사실 이력서를 10군데도 넘게 보냈는데
지금 딱 한 곳만 면접을 보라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이번에 꼭 잘하고 싶고 만약에 인턴으로 안 되면 사무보조라도 다시 지원을 하게 될 것 같아요. 휴학하는 동안 열심히 이력서를 넣어서 꼭 합격하는 모습을 유튜브에 담고 싶어요. <laughs>
사실 지금 알바 늦어가지고 빨리 준비해야 돼요.
블러셔를 발라줘요. 어바웃톤 거. 이건 다른 블러셔인데요. 조그만 색깔이 예뻐요. 얼굴에 자꾸 뭐가 나는데 제 생각에 취업 스트레스 때문인 것 같아요. 컨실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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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어주고 수면 부족으로 생긴 다크서클을 커버해줍니다. 다크서클이 없어졌죠?
감쪽 같죠?
난 절대 취준생이 아니다. 난 취준생이 아니다. 가려주면 와! 몇 개 안 했는데 아침에 일어났을 때랑 다른 사람이 됐어요.
아침 장면은 사실 하나도 못 쓰겠더라고요.
섀도우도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슉슉슉 털고 뜨뜨. 오늘 제가 말씀드렸지만 선배님이 제 정장 핏도 봐주시고 자소서도 첨삭해주시기로 하셨거든요. 애교살을 그려주고 딩딩딩. 눈썹이 생기는 마법을 보시고 계십니다. 전 뒤에가 눈썹이 없어서 뒤에 열심히 그려주고요. 코가 낮으니까 열심히 슈슈 쉐딩을 해주고 여기에 이렇게 하얀 걸 딱딱 올려주면 코가 높아 보이지롱요. 어때요? 이쁜가요? 그럼 오늘 바쁜 하루 잘 보내고 꼼꼼히 준비해가지고 하나 붙은 인턴 꼭 붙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알바 끝나고 만나요. 지금 퇴근 시간이 돼가지고 빨리 정장 대여샵으로 갈 거예요. 잘 어울리는 게 있으면 좋겠는데.
면접은 잡혔는데 입을 정장이 없어서 건대 입구역 열린옷장에서 대여하기로 했어요. 학교에서 버스 타고 30분 정도 이동하면 건대 입구역에 도착합니다.
첫 면접 정장으로 어떤 게 제일 예쁜지 댓글로 뭐가 더 예쁜지 알려주세요. 좀 머리도 하고 올 걸 그랬나? 도착했어요. 짜자잔.
예약제로 운영해서 그런지 들어가니까 사람은 거의 없었어요. 정장 판매도 하고 있더라고요. 직원분 안내 따라 안쪽으로 들어가서 사이즈부터 쟀습니다.
슬리퍼 벗으시고 앞에 보고 서 보시겠어요?
키랑 몸무게 재는데 몸무게 2kg 늘었어요. 저 어떡해요? 가슴, 허리, 엉덩이 치수를 재고 치마랑 자켓 사이즈에 맞춰서 가져다 주십니다. 블라우스는 사이즈별로 정리돼 있고 가방, 구두까지 자유롭게 골라서 입어볼 수 있었어요.
셔링 있는 것도 있고 그냥 셔링 없는 것도 있고.
네. 감사합니다.
저는 세 가지 스타일의 블라우스를 골라왔어요. 1번, 2번, 3번.
이제 옷을 입어보겠습니다. 이게 단정해 보여서 좋긴 한데 약간 직장인보다는 고등학생 느낌? 이게 좀 더 정장 느낌이 나긴 하는데 짠! 얘는 위에 이렇게 셔링이 추가가 됐는데 이걸로 가겠습니다.
정장 입은 모습 어떤가요? 어른이 된 것 같네요. 구두도 한번 신어볼게요.
양말 자국 났는데 모른 척 해주세요.
아, 그러네.
저를 뽑아주시렵니까? 정장 입고 가방까지 매니까 진짜 직장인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잘 어울린다, 근데.
바지로 입어보니까 느낌이 또 달라졌어요.
네이비?
다른 색 정장도 한번 입어봤어요.
오. 응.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잘 살아나는 것 같아요. 사이즈도 괜찮고 너무 지금 잘 어울리세요.
저 면접 잘하고 올 수 있겠죠?
아, 네. 학생증 보여주시면 할인 적용해드릴게요.
건대, 세종대, 덕성여자대학교는 10% 할인되니까 여러분들도 꼭 할인 받으세요. 기간은 3박 4일 동안 대여고 추가 비용을 지불하여 기간을 연장할 수도 있어요.
잘하고 오시고요.
신데렐라가 여기 있었어요.
창피해 죽는 줄 알았어요.
아, 맞아. 나 우산 두고 왔어.
이날 진짜 정신이 없었나 봐요.
아, 약간 실감이. 네.
갑자기 면접 볼 생각에 우울해져요. 이제 카페에 자소서 수정하러 가요.
네, 호르몬 먹어서.
아!
I'm alive, I'm alive, I'm alive. Sometimes, sometimes,
요즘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 다들 불합격 통보 한 번씩은 꼭 받더라고요. 취업 시장이 어렵다는 말도 주변에서, 뉴스에서 계속 들리고 그래서 솔직히 좀 무서워요. 아직 막 취업 준비를 시작한 상태라서 뭘 얼마나 더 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요. 그래도 오늘은 자소서 한 줄이라도 더 고쳐봅니다. 어렵지만 하다 보면 잘 되겠죠? 열심히 했으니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요.
비 오는 날이면 괜히 마음도 같이 축 처지는 것 같아요. 그래도 좋아하는 샤브샤브 먹고 다시 기운 내야겠어요.
된장, 마라,
샤브샤브 맛있게 먹고 또 힘내서 공부해야죠.
오늘은 원어민 화상영어 수업이 있는 날이라서 선생님이 미리 카톡으로 영어 article이나 뉴스 같은 거를 보내주시면 요약해서 제 생각 같은 거를 적어서 보낸 다음에 같이 그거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보는 수업을 한 1시간 정도 하고 있어요.
Hi.
Hi, Amanda.
Also your exam.
<laughs> The exam, the final week was really like too brutal for me.
Really?
Yeah, and I threw up once because of lack of sleep and too many Americano.
Oh, really?
<laughs> Yes, but right now the final week finished, don't have any stress, really happy.
Okay. So can you summarize what is market penetration?
Market penetration means making the amount of sales increase or the increased market share of some product. We need to
여러분 도와주세요. 입이 말을 안 들어요.
Can you tell me about one of your more successful posts or videos?
Most viewers. It's a brief vlog about just my student life.
네, 맞아요. 바로 최근 영상이에요.
The concept of the video is I'm poor. <laughs> Yeah, right now I'm also <laughs> Yeah, here.
You're right here right now. <laughs> Yeah. Okay.
여러분 저희 선생님한테 인사해 주세요.
You're showing here. <laughs> New Year. Bye.
Bye. 오늘의 할 일 끝! 오늘 밤에는 좀 미국 증시 관련 뉴스 보면서 좀 공부를 해보고 그리고 자려고 합니다. 이렇게 세상 보는 시야가 넓은 사람이 주식을 잘하는 것 같아요. 좀 이렇게 습관처럼 5분이라도 뉴스 보고 매크로 공부를 좀 해놔야 앞으로 제가 공부하는데 좀 이게 큰 힘이 되어줄 것 같아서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하고 좀 자볼까요? 너무 피곤하네요. 이제 자기 전에 이렇게 오늘 하루를 되돌아보면 공부도 열심히 했고 인턴십도 열심히 준비하고 그래서 맘 편히 좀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안녕. Bye.